7월 17일 수요일, 좋은 아침입니다. 우린 남에게보다 늘 자신에게 가혹하다.
햇살이 좋았던 그날
당연히 힘든 일인데 자신을 바보 같다고, 미쳤다고, 남들도 욕한 나를 내가 한 번 더 욕하고, 그것도 모자라 누군가는 가슴에, 누군가는 몸에 문신을 새기기도 한다.
그만하자며 말을 한 너 전혀 믿어지지가 지금 이 순간 모든 시간이 멈춘 듯
그렇게 자신을 괴롭히면서 우리가 얻으려는 건 대체 뭘까?
어떤 말을 해야 할지 어떤 표정 지어야 할지
드라마 굿바이 솔로입니다. 다른 사람에게는 참 그리도 관대하면서 정작 자기 자신에게는 참 그리도 엄격했던 것은 아닌지. 처음부터 완벽한 사람이 없는데 왜 그리도 채찍질만 했는지 모르겠습니다. 늘 자신과의 싸움에서 지지 않기 위해 매 순간 노력하고 또 노력하는 것 같지만 나 스스로에게 따뜻한 말 한마디는 어려웠는지도 모르겠습니다. 날 위해 사는 삶인데 말이죠. 괜찮습니다. 오늘은 나 스스로에게 칭찬으로 시작할 거거든요. 솔직히 말해서 나, 김나영이 부릅니다. 행복한 하루 되세요.
할 수 있는 게 없어. 솔직하게 말해서 나 헤어질 자신이 없어. 괜찮은 척 웃으며 널 보내줄 자신이 없어. 네가 없는 내 하루 하루도 생각한 적 없는데 나보다 나를 네가 더 잘 알면서 이별 앞에 서 있는 너의 눈에 비춰진 애써 웃는 내 모습이 나를 더욱 아프게만 해. 솔직하게 말할게, 나 헤어지고 싶지 않아. 나 없이 나 혼자서 지낼 자신이 난 없어. 네가 없는 내 하루 하루도 견딜 수가 없는데 나보다 네가 먼저였던 날, 나보다 나를 네가 더 잘 알면서.